회인아 이거 봐라 여기는. 우와, 길쭉길쭉 보라색 꽃 라벤더 친구가 놀러 왔는데, 어, 어, 저 책이 관심 있어요 우리 애기가.
세계의
보자. 회인아 우리 근데 앉아서 해야 돼. <laughs> 이야, 그것이. 와, 이거 지금 책이라 어머나. 여기 보자. 이렇게 꽃 친구가 있는데 우리 회인이. 우와, 동글동글 동그라미 안에는 꽃 친구가 사라졌네. 우리 여기 동그라미 안에다가 보라색 라벤더 친구 콩하고 붙여줄까? 또 주세요. 우리 회인이는 이마에 붙여야 되겠다. 아이쿠야. <laughs> 자, 천천히 떼면 아이쿠야. 위에만 찢어져 버렸네. 어떻게 된 거지? 아우, 잘했어요. 짝짝짝짝. 이 친구 놀러 왔어요. 여기에도 있네. 어디로 갈까요? 콩. 옳지. 아이고 잘한다. 시. 옳지. 톡톡톡 두드려보세요. 톡톡톡톡톡. 시작. 아주 아주 신나는 히히호호. 정말 정말 재미있는 히히호호. 베이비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동글동글동글동글. 아름다운 세상에 만들어가요. 다 함께 간다. 우리 혜리 예쁜 다리가 여기 있었구나. 예쁜 혜리 오른쪽 무릎도 여기 있었네. 그럼 예쁜 혜리 얼굴은 여기 있었구나.
해피.
예. 같이 예쁜 꽃밭에 보라색 라벤더 꽃을 꽂아볼 거야. 동글동글 구멍 안에 들어가라 쏙. 어머나! 혜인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자, 만나서 반가워. 짜잔. 예쁜 보라색 꽃 라벤더를 만져보겠니? 여기도 있죠. 옳지. 뾰족뾰족 친구가 땅속으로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떻게 들어가나? 오, 너무 잘하잖아 우리 회인이. 이번에도 또 꽃 한 송이가 나왔습니다. 우리 회인이 동그라미 속으로 콩하고 넣어주세요. 어디로 들어갈 거야? 오, 우리 회인이 너무 잘한다. 어머나, 넣었다 뺐다 하고 싶었죠요. 우와, 화이팅 잘했어요. 예, 화이팅. 예. 우와, 아까 전에 만난 라벤더를 닮은 보라색 분홍색 꽃인데 우리 회인이가 한번 손을 넣어서 당겨볼까요? 네. 우리 회인이 머리에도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이 또 회인이 머리로 간다 간다. 슈! 우와, 이게 다 뭘까요? 안녕하세요. 어잉. 회인이한테 간다 간다. 슈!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잘 노네 우리 강아지가. 오, 그렇게 하고 싶었죠요. 간다 간다. 슝슝슝슝슝. 어디로 갈까요? 오, 잘한다. 역시 혜인아. 받아라 받아라. 슈!
우리 회인이 어디 있나 슈. 우와! 회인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회인이가 어디로 숨었나 어디로 숨었나? 여기 있었지. 안녕. 머리카락 보인다. 아, 이거 선생님도 이렇게 어, 선생님도 해주는 거야. 아, 고맙습니다 우리 회인이. 어? 우와, 분홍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회인이 아, 용감해 우리 애기. 어이구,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우와, 어떤 소리 날까? 졸졸졸졸졸졸졸. 아이고, 잘한다. 안녕. 오이. 음, 식으면 그때 씻으러 가자. 오, 거기다 하고 싶었어. 선생님. 아, 잘한다 우리 애기. 영차 영차 옳지. 분홍색 친구가 컵속으로 쏙. 이야, 우리 회인이 잘 담는다. 우와, 이거 잘한다. 어이. 반대로 간다 간다 같이. 졸졸졸졸졸 슈. 이 바닥에 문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일 분만 더 놀고 목욕하러 가야 되겠다.